안녕하십니까. 공개된 재산을 소개하는 공재소입니다. 공재소는 공직자윤리법을 근거로 공개된 공직자의 재산을 소개하는 컨텐츠입니다. 이번 영상은 최상목이라는 공직자의 공개된 재산을 소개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 현재 최상목이라는 인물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깨가 무거운 사람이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대통령 권한대행이자 국무총리 직무대행, 그리고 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입니다. 이 영상에서 소개하는 재산의 공식 자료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이고 공개 일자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일입니다. 바로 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이라는 공직자로 신고한 재산 정보인 것입니다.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자 국무총리 직무대행 그리고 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이 신고한 재산은 본인과 배우자 그리고 가족의 토지와 건물, 자동차, 그리고 예금과 증권, 채무, 회원권 등으로 총합이 사십이억 칠천육백오만 천원입니다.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최상목 본인 명의의 토지는 경상북도 봉화군 상운면 가곡리 산 백칠십이 다시 이 번지, 산 백팔십 번지, 산 이백육 다시 사 번지 등 세 개의 임야 약 오만 제곱미터를 약 삼천이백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. 배우자 명의의 토지는 강원도에 있는데 강릉시 옥천동, 강릉시 포남동 등지에 백오십삼 제곱미터 크기의 대지와 전답이 있으며 약 이천육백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. 어머니 명의로 된 임야도 있습니다. 전라북도 남원시 금지면 서매리의 이만 칠천칠백육십구 제곱미터를 약 육백칠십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. 재산 신고한 건물은 다음과 같습니다. 본인 명의로 된 서울 용산구 이촌동 삼익아파트 전세권 육억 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배우자 명의로 된 아파트가 있는데 서울시 용산구 동자동에 위치한 센트라빌 아스테리움 서울 백삼십일 점 영오 제곱미터를 십삼억 원에 신고했고 종로구 연건동의 아파트 이화 에스풀에 일억 원 전세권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배우자 명의의 창고가 있는데 강원도 강릉시 포남동에 대지 백 제곱미터 건물 오십육 점 삼영 제곱미터를 육천이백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. 어머니도 서울 송파구의 한 아파트에 육천오백만 원의 전세권이 있는 것으로 신고했습니다. 이렇게 최상목 대행의 가족 명의로 된 토지와 건물의 총합은 약 이십이억 원입니다. 재산 신고로 공개한 자동차는 이천십오 년 알페온을 일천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. 예금에 대해서도 본인과 배우자뿐 아니라 어머니와 장남, 장녀의 재산까지도 신고했는데 본인은 엔에이치투자증권에 삼억 원, 신한금융투자에 사억 삼천만 원 등 총 십억 원이 살짝 넘는 예금이 있습니다. 배우자도 엔에이치투자증권에 사억 육천, 국민은행에 삼억 오천, 신한금융투자에 이억 등 총 십삼억이 넘는 예금이 있습니다. 어머니와 장남, 장녀의 재산까지 신고한 예금의 총합은 이십육억 사천만 원 정도 됩니다. 예금 외에 증권도 신고를 했는데요. 본인은 국채인 국고 공일오공공 다시 오공공삼 가로 이십 다시 이 십사만 주와 국고 공삼삼칠오 다시 삼이공육 가로 이십이 다시 오 한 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 가액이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.
배우자도 국고 공삼삼칠오 다시 삼이공육 가로 이십이 다시 오라는 국채 한 주와 다수의 상장 주식을 약 이억 이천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. 장남의 보유증권까지 신고한 금액을 다 합치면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. 채무로는 배우자가 용산구 동자동 센트라빌 아스테리움 서울의 임대보증금 십일억 원이 있습니다. 기타 재산으로 오백만 원짜리 회원권이 있는데 이랜드파크 켄싱턴 리조트 콘도 회원권입니다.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 현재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자 국무총리 직무대행 그리고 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이 신고한 재산의 합은 사십이억 칠천육백오만 천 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을 봐주신 분들 모두 다 지금보다 더 큰 재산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